천구백오십 년대 김두한 다음으로 주먹으로 천하통일을 도모하고 정계에 진출했으나 역사의 소용돌이에 빨려 들어가고 마는데, 천구백십칠 년 일월 육일 경기도 이천군 호법면에서 태어난 이정재는 어렸을 때부터 남들보다 다르게 힘이 장사였던 그는 씨름대회가 개최되기만 하면 우승이었고 당시 상품으로 걸린 황소는 모두 이정재의 몫이었다. 천구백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으로 일제의 강제징용을 피하기 위해 김두한의 반도 의용정신대에 들어가 총무를 맡았으며 주먹패 사이에서 휘문고를 졸업한 고학력자였던 그는 김두한의 추천으로 경찰 공무원이 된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된 후 이정재는 경찰에 다시 복직하여 남한과 북한이 좌우 대립으로 갈라지면서 좌익들과 수없이 싸우고 그 과정에서 임화수, 조엘승, 김기용과 같은 깡패들과 친근을 맺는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 자신의 뜻을 펼치기 위해 반민특위의 특경대 요원으로 활동하다 천구백사십구 년 반민특위 해산으로 정이 떨어진 이정재는 경찰을 사직하고 동대문 시장에서 포목 장사를 시작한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의 남침으로 전쟁이 일어나 이정재는 피난 가지 않고 동대문의 남자 서울까지 점령한 북한군에게 과거에 경찰을 했다는 이유로 붙잡혀 생사의 위기에 처하지만 훗날 매제가 되는 김기용의 도움으로 목숨을 부지하게 되면서 부산에 피난 간 이정재는 군수물자를 팔며 생계를 이어가던 중 깡패들에게 시비가 붙어 시라소니에게 도움을 받게 되면서 둘의 사이는 호형호제가 된다. 김기용은 예전부터 이정재의 깡패 기질을 알아봤던 그는 천하를 도모하자는 간곡한 부탁으로 천구백오십삼 년 서울로 상경해 동대문 상인연합회를 조직하여 회장에 취임하게 되는데 파괴된 시장의 중심지 일대를 삼천 평을 싸게 매입하여 상인들을 입주시키고 그들의 인심을 얻기 위하여 건달들의 폭력 행위, 협박, 공갈로 상인들에게 금품을 뜯는 폐단을 없애고 상인들의 애로사항이 있으면 해결해주며 상인들의 마음을 얻게 된다. 하지만 값싸게 산 땅들을 상인들에게 고가에 팔고 전기, 전화, 관리세 삼백 환에 불과하던 요금을 이천오백 환까지 받았으며 노점상과 상인들의 건물을 자신의 점포인 것처럼 월세를 받는다. 그 돈으로 삼 층 건물을 짓고 도장을 만들어 조직을 확정하여 부하들을 육성까지 하게 되는데 심지어 상당수의 총기를 보유하며 거대한 이권까지 쥐게 된다. 육이오 전쟁 후 살길이 막막한 켈로부대 대원들에게 시라소니는 이정재에게 몇 차례 돈을 빌리고 그들의 취직과 자신이 속해 있는 서북 청년회 출신 상인들에게도 점포를 양도해 줄 것을 요구하자 동대문파 간부 김기홍, 임화수, 이석재 등 분노하게 되고 이정재는 시라소니를 제거하기 위해 좁은 사무실로 유인하여 둔기와 흉기를 사용해 린치 사건이 벌어지자 이 일이 계기가 되어 이화룡 명동과 치열한 전쟁을 벌이게 된다.
한편 이정재는 조직을 체계적 유지와 막강한 힘을 얻기 위해 모색하던 중 이승만 정권의 이인자 이기봉과 연을 맺어 자유당 감찰부 차장을 맡아 야당의 민주국민당, 호원동지회에 대한 제삼 세력 음모, 암살 계획을 김동진에게 임무를 주지만 시라소리 린치 사건으로 명예롭지 못한 동대문패에 실망하여 언론에 폭로하고는 잠적해버린다. 이정재는 김동진을 보복하기 위해 단성사에서 영화 형제는 용감하였다를 감상하고 나오던 중 조직원 이석재에게 저격을 받고 복부 관통상을 입는다. 이 사건이 바로 단성사 저격 사건인데 검찰의 수사 중 자유당의 정치적 압력으로 인해서 이정재는 기소유예를 받고 풀려나게 된다. 자유당의 힘을 얻은 이정재는 기세를 몰아 천구백오십사 년 사사오입 개헌, 국회 방청객 난동, 천구백오십오 년 자유당 창당 동지회 방해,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대통령 선거 당시 야당의 집회를 방해, 테러를 가하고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이승만 정권에 반대하는 강연회를 열어 이십만 명이나 되는 인파가 장충단 공원에 몰리고 이정재의 동대문파는 강연을 방해하는 정치테러 사건을 일으키자 언론을 통해 세상에 알려지게 된다. 일이 커지자 이승만이 직접 나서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 당시 임무를 맡았던 유지광을 잡아넣지만 금방 풀려나게 된다. 권력의 맛을 본 이정재는 정치에 대한 야망이 커져 천구백오십팔 년 국회의원 출마를 위해 고향인 이천을 기반으로 곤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어르신들에게는 환갑잔치를 열어주는 등 민심을 얻지만 자유당의 이기봉은 서거구인 서대문구의 국회의원 당선이 불확실해지자 이정재를 협박해 자신의 육 대 선조의 묘가 있는 이천을 선택해 결국 이정재는 이기봉에게 버림받게 되면서 내리막길을 걷게 되자 동대문의 이인자 임화수에게 회장 자리를 이임하고 북악산 쪽에 자리를 잡아 은둔 생활을 하게 된다. 임화수는 자유당과 함께 깡패짓을 이어가고 천구백육십 년 삼일오 부정선거로 인하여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 이승만 정권은 막이 내리자 이정재는 구속되지만 가벼운 형량으로 풀려난다. 하지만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가 주도한 오일육 군사정변이 일어나고 당시 이승만 정부의 비호 아래 비리를 저지른 부정부패 사범들과 조직폭력배, 반혁명 분자 등을 척결하는 혁명재판을 단행하면서 이정재는 척결 대상으로 지목되어 체포된다. 단성사 저격 사건, 장충단 집회 방해 사건, 충정로 도끼 사건 등등 이정재가 관여한 수많은 범죄를 재수사해 천구백육십일 년 서울 한복판 종로 일가에서 나는 깡패입니다. 국민의 심판을 받겠습니다. 를 쓴 플래카드를 들고 서울 시내 한복판을 행진하며 조리돌림을 당한다. 결국 이정재는 사형을 선고받으며 천구백육십일 년 시월 십구일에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다.